감기 걸리봐. 따뜻한 데 들어가면 싹 없어지지. 자, 이제 막 3일 받았나?
음, 음,
예? 3일 받았지. 근데 몸이 막 이제 노곤하고 막 그러지.
음,
그게 이제 처음에는 첫날은 많이 아프고, 이제 두 번째 날은 좀 덜 아프고, 세 번째 날부터는 이제 조금 몸살이 와.
음, 음.
그게 이제 내 몸에 가지고 있던 기운이 빠져야 이제 근본적으로 치료가 되는 거야. 그런데 이제 첫날보다는 치료받았다고 하는 것이 몸이 이제 좀 낫고 그러지. 덩어리 밟으면 좀 느낌이 있는가?
시원하게.
좀 시원해?
음,
비만, 당뇨, 혈압 있는 사람도 이렇게 밟아주고, 그 다음에 요거 이제 기공술이거든. 기공술로서 몸을 밟아주고, 그 다음에 PT 체조를 해. PT 체조하고, 그 다음에 공 굴리기. 엎드려 가지고 공 굴리기 하는 거 있지 왜?
응.
공 굴리기 운동하고, 그 다음에 BRT 마사지. 그렇게 하면 당뇨 다 없어져. 이게 보통 당뇨가 한 50일 정도면 다 없어지거든. 체증이 있잖아, 체증. 그치? 소화가 잘 안 되는 거 있잖아. 그거 좀 어떤가?
많이 나은 것 같은데.
많이 나은 것 같으지?
응,
옳지. 방구가 뽕뽕 나오고, 옳지.
응,
그렇게 좋아지는 거예요. 그래서 나이가 이제 60이 넘는 사람들은 자꾸 이렇게 몸을 관리를 해주는데, 우리가 왜 집을 지어도 집 지어놓고 아무리 새거라도 관리를 안 해주고 그냥 방치를 하면은 빨리 망가지거든. 근데 우리 몸도 자꾸 관리를 해줘야 돼, 이렇게. 응? 수시로. 그래야 병이 안 생겨. 안 그러면 자꾸 병이 생겨. 집이 고장이 나듯이 우리 몸도 고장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꾸준히 관리를 해주면 좋아요. 오, 방구 소리가 그냥 뽕뽕 나오네. 어제는 공원에 갔는데 가족들이 사진을 찍어. 딸 둘이 하고 어머니하고. 그래서 내가 한 사람은 사진을 못 찍잖아.
응,
그래서 내가 가족 사진 찍어줄 거야? 그러니까 좋다고 찍어달래. 그래 찍어주고 보니까 <laughs> 어머님이 연세가 있어서 그런지 손이 이상해. 그래서 어머님 몸이 많이 아프시네요 그랬더니, 아니 그걸 어떻게 아세요? 그래서 제가 한의사입니다 그랬더니, 아우 그러냐고. 그래 쭉 이야기했더니 <laughs> 지나가던 사람이 유방암 수술했던 사람이 아, 자기도 손이 아프다고 <laughs> 그 이야기를 듣고 가만히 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왜 안 가고 계세요? 그랬더니 나도 손이 아픈데요 그래. 그래서 명함 주고 전화번호 입력하고 카톡 보내고 그랬더니 치료받으러 온다고.
응,
어제 일요일이라 낮에 이제 가서 바람 쐬고 그렇게 했더니
응,
그 어머님이 팔순이래. 그랬더니
응,
우리 아저씨도 허리 협착증인가 뭐 측만증인가 그런데 그게 안 낫는데요. 그래. 그래서 어머님 같이 오세요. 그러면 내가 해드릴게요. 그러더니 아, 그게 가능해요. 그래. 아니 그러면 되죠. 이제 무릎이 계단에 오르내리지를 못한대. 올라가는 건
아, 아파, 팔이. 아, 왜 이렇게 아파. 아, 아,
계단을 오르내리면 아프대.
음.
그래서 이제 발가락을 만져드렸지. 그러면 발가락 만져드리면 이거 안 아프니까 한번 해보세요. 그래서 이제 발가락 만져드리고 한번 걸어보시라 그랬더니, 야, 그거 어떻게 신기하지? 왜 안 아프지? <laughs> 그래서 어머님은 다리를 치료하면 치료가 가능한 분이에요. 그래서 그 신기하네. 그 다리가 아픈데 어떻게 그거 만졌는데 안 아파? 그래. <laughs> 그래서 그게 제가 가지고 있는 기술입니다. 그랬더니 딸들이 그거 옆에서 보더니 엄마 안 아파? 그래. 어, 안 아파. <laughs> 신기하잖아. 그래서 그랬더니 어디도 아프고 어디도 아프고 그래. 그래서 어머니 전체 다 해드릴 테니까 오세요. 그랬더니 <laughs> 그 비용이 얼마냐? 15만 원인데 내가 50%만 받을게요. 그랬더니 아, 그러면 좋다. 가자. <laughs>
왜 50%만 받는다고?
나이가 많으시니까.
아,
그리고 어르신하고 또 같이 받아야 되니까.
아,
나이 80 넘으신 분들은 50%만 받아.
아, 아파요. 아, 아파.
숨 쉬라 그랬지.
쉬고 있는데.
숨을 쉬어야 돼. 숨을.
아, 아파. 아, 아, 아파. 아, 왜 이렇게 아파?
계산원 같은 거 하면은 거기서 먹을 것도 생기고 하는데 그 뭐 복지사 한다고 그래? 은퇴할 나이에. 지금 젊은 애들이 많아가지고 복지사 안 써준다. 얘. 전부 다 복지사들이 애들이.
아, 아, 아파요. 아,
어깨 아프고 목 아프고 다리 아프고 하는 모든 부분들이 밟아가지고
여기 팔 안 했는데.
응?
이 팔을 왜 안 해?
다리하고 <laughs> 다리하고 팔 해줍니다. 다리 아픈 거 어때요?
아파요, 계속.
아파요? 모든 병의 근본은 척추를 이렇게 목에서부터 경추, 흉추, 요추, 미추, 척추를 먼저 다스리고 그 다음에 다리를 밟고 팔을 밟아야 치료가 가능한 거예요. 당뇨, 비만, 혈압도 마찬가지고, 그 다음에 뭐 고지혈증이 있거나 중풍이 있거나 간에, 중풍은 혼자서 못 일어나고 못 놓잖아요. 이거 밟아주면은 한 주일만 하면 혼자 일어났다가 누웠다가 해. 그러면 이제 팔만 손 꼬부라진 것만 발라주면 되잖아. 그래서 두 주일이면 중풍은 치료가 가능하다니까. 이 다리를 밟아주면 혼자 못 일어나는 게 혼자 일어나게 된다고.
아파. 아파.
뇌 치료해보니까 어때?
아파. 아파. 아프다고. 아파. 아파. 팔 안 했어요.
뇌 치료해보니까 어때? 느낌이 어때?
모르겠어요, 지금.
또 해볼 거야, 뇌?
예.
응?
예.
뇌를 먼저 치료해보고, 그래 한번 좋아.
뇌가 이상이 있더만.
음,
뇌가 이상이 있어. 어제는 또 진주에서 한 사람 배우러 온다고 그래. 그래서 얼마나 하면 배우니? 한 달이면 된다고.
음,
그래서 얼마 들어가니? 3천만 원인데 내가 1,500만 원만 받겠다.
음, 음.
그랬더니 지금 때밀이 하고 있대.
뭐?
그래서 때밀이 하고 있는데 선생님 하는 걸 내가 자세히 봤는데 배우고 싶다는 거야.
음, 음,
그래 배워라. 그 배우면 지금보다 직업이 신선하고
음,
병자를 고쳐주니까 <clears throat> 가치가 있지.
음, 그렇지.
목욕탕에서 때밀이 하는 것보다는. 선생님은 유명하기 때문에 돈을 잘 버는데 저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. 보니까 당신은 잘하게 생겼는데 뭐. 그랬더니 원래 한 가지 일을 잘하는 사람은 다른 것도 가르쳐주면 금방 잘해. 예. 사람이 <clears throat> 한 가지 일을 잘하는 그것이 중요한 거야.
음.
그러면 한 가지 일을 잘하면 다른 것도 가르쳐주면 잘한다니까.
아, 아파라. 아, 왜 이렇게 아파? 음,
몸살이 많이 났구만.
음,
시원한가? 이게 소화가 안 되는 사람도 이렇게 척추를 이렇게 해주면 소화가 잘 되거든.
음,
그래서 근본적인 치료가 이 척추를 해줘야 돼.
예, 근본적으로 소화가 잘 돼야만이 온 몸이 치료가 되는 거예요. 그지? 아무리 좋은 기술도 소화가 안 되는 치료법은 치료가 안 되는 거예요. 소화가 잘 되는 치료법이라야 치료가 되는 거예요. 옛날에 우리 집사람 있을 때 한번 독감이 걸렸다고 이제 기절해버렸어. 그래서 내가 밤새도록 이렇게 마사지를 했잖아. 그랬더니 우리 애기가 이제 옆에 앉아가지고 그래. 아빠, 우리 엄마 안 죽어? 그래. 그래서 애기가 3살 때인가? 그래. 그래, 밤새도록 내가 잠 안 자고 이렇게 마사지를 했어. 그랬더니 아침에 그때는 일어나더라고. 그러니까 이제 엄마는 그렇게 아픈 걸 모르나 봐. 근데 이제 애기가 울면서 엄마, 아빠가 밤새도록 잠 안 자고 엄마 살린 거야. <laughs> 그 옛날에 그 독감 유행할 때, 그리고 뭐 그냥 갑자기 기절해 버리더라고. 그래서 이 마사지가 그래서 좋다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어. 오늘은 따뜻한 거 입고 왔네. 이렇게 따뜻한 거 입어야 돼. 그래 몸이 안 차야 돼. 시원한가?
음,
다리가 종아리 무척 아프지, 그제?
음,
여기 발바닥에 침 놓는 것은 소화가 잘 되라고 침을 놔주는 거야. 몸 전체를 다.
음.
이 몸을 다 풀어주는 것도 혈이 잘 통하기도 하지만은 몸에 소화가 잘 되도록 만들어주는 거거든. 소화가 잘 돼야 혈이 통한다 이 소리예요. 저는 내가 안 받고 가르쳐 주겠느냐 그랬더니 장비가 많으네요. <laughs> 자기는 2, 300만 원이면 될 줄 알았대. 뭐 장비 없이 그냥 이거 밟는 것만 가르쳐 주면 2, 300 가르쳐 줄 수 있지. 머리 그래요. 시원하지? 아, 거기는 얼굴 가려도 되겠구나. 얼굴 가려도 <laughs> 얼굴 안 하는 거니까 상관이 없어.
이러면 이제 전신 혈이 잘 통하니까 어떤 병이라도 이렇게 하면 보통 뭐 일주일만 해도 엄청 효과 좋아.
음, 음.
이렇게 하고 영상을 끄고,
아, 살살. 어.
이 어깨가 굉장히 중요하거든. 이 어깨를 이렇게 밟아서, 이거 이제 기공술, 기공으로 어깨를 밟아가지고 어깨에 많이 뭉쳐, 그지?
아파.
<laughs>
아, 이렇게 하지 마.
이렇게 하지 마.
아, 아, 나중에.
흔들지 마. 그 어깨가 무척 많이 뭉치는 거예요. 그래서 어깨를 풀게 되면은 비만, 당뇨도 없어지고 혈압도 없어질 뿐만이 아니고, 그 다음에 눈 잘 안 보이는 사람도 눈이 잘 보여요.
음, 어.
이 어깨가 많이 뭉쳐 있으니까. 그 다음에 피부병 있는 사람도 이렇게 전신을 밟아주고, 그 다음에 BRT 마사지를 하면은 피부병이 없어져요. 그래서 이거 중요한 부분이 있어. 여기 이제 1단계인데, 1단계만 뭐 교육받으려 그러면 내가 뭐 500만 원이라도 해주지. 이제 2단계까지 하려 그러면 그게 기계값이 있으니까 많이 들어갈 수 있어요.
대개가 다 한 가지 기술을 정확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다른 기술을 배워도 또 공식이 비슷해. 그래서 배우기가 쉬워. 근데 뭐든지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평생 뭐 크게 잘 사는 것은 아니라도 밥 먹고 사는 건 어렵지 않잖아.
아,
그래서 기술이 좋아. 자,
아, 아, 아이고, 그런 거 하지 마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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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
이게 여기를 많이 풀어야 돼. 여기가 많이 쌓여.
아, 아, 아이고야, 수제비 만들듯이. 아,
<laughs> 수제비, 수제비 만들어?
떡반주 비비듯이 그냥. 아,
거기를, 그 팔을 많이 풀어야 돼.
아,
그래야 몸이 빨리 회복이 돼. 이 팔을 많이 풀어야 돼.
음.
수제비가 나왔어. <laughs> 그렇지.
그래, 안 좋으니까 아프겠죠? 아, 그치, 아,
많이 뭉쳐있으니까. 이 평생 내에 팔 치료하는 사람이 없잖아.
그죠, 그죠.
이 팔을 해줘야 되는데, 평생 내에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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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일만 시켜놓고 팔을 한 번도 돌보질 않아.
그지, 그지. 아이고, 아파. 아, 아, 아이,
그래서 사람이 팔 이것만 잘 치료해줘도 몸이 가벼워져.
아, 아,
이게 중요한 거야, 부분.
아이고, 아파라.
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야.
음,
팔하고 다리하고. 다리 이제, 아까 뒤에 종아리 해줬잖아, 그지? 저 이제 앞에 종아리 이렇게. 예, 앞뒤 종아리만 잘 해줘도 오장육부 치료가 아주 좋아요. 소화가 뿡뿡 되고, 비만, 당뇨, 혈압이 있는 사람에게 이 다리를 밟아주면 굉장히 좋아요. 비만이 너무 좋지.
요거 이제 기공술 1단계만 해도 뭐 피부병, 눈병 같은 거를 고치는 게 아니라서 그렇지, 뭐 중풍이라든지 뇌경색이라든지 뭐 거의 다 하거든. 퇴행성 관절염, 협착증, 측만증, 목 어깨 통증, 뭐 목이 안 들어간다 이런 거 전부 다 여기서 다 할 수가 있어요. 이게 기본이에요. 이 기본을 잘 습득해야 2단계로 가서 일을 잘 할 수가 있지, 기본을 잘 못하면 2단계 가서도 잘 못한다고. 이 기본이 가장 중요해. 2단계는 기계가 있어야 되니까 기계 설비가 되게 1,000만 원 들어가거든. 이렇게까지 하면 굉장히 좋아요. 됐지요?
네.